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피싱앤쿡 겨븐아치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요 시간이 좀 남아서 어, 보시다시피 짬낚시를 좀 나왔거든요. 간략하게 어, 낚싯대 두 대만 펴서 잠깐 짬낚시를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여기가요 어, 조그만 샛수로예요. 샛수로인데 보시다시피 물이 얼음, 어, 돌이 어딨지? 돌을 던지면 보이시죠? 얼었어요. 어, 얼었는데 음, 낚싯대 두 대로 지금 지렁이만 써서 어, 잠깐 짬낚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 아침에 비가 와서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죠. 지금 영상 육 도에서 칠 도 정도 되는데요. 어, 근데도 지금 저수지는 물이 얼었습니다. 새벽에 많이 추웠다는 얘기죠. 근데 보시다시피 어, 갈대 쪽으로 해서 물이 좀 녹아서 그쪽으로 해서 지금 지렁이 가지고 좀 공략을 해보려고 해요. 지금도 입질이 좀 들어오고 있는데 어, 한 오후 두 시, 세 시까지만 짬낚을 하고 그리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렁이에 입질이 오네요. 음, 다행히도 입질을 한번 봤습니다. 예, 지렁이 입질이니까 좀 더 기다려 볼게요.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떡밥보다는 어, 지렁이를 이용해서 음, 좀 하는 게 좀 더 수월한 것 같고요. 어, 만약에 지렁이로도 안 된다 그러면 그땐 떡밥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아씨. 자, 지렁이를 달았고요. 지렁이를 달고 던지겠습니다. 오케이. 오, 깊다. 너무 깊은데? 아, 여기 수심은 어, 수심은 약 한 팔십일 미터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수심 나오고요. 어, 수심은 아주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아씨, 뭐지?
이렇게 끌고 갔는데 없다고? 근데 저렇게 끌고 들어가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인간적으로? 일 번 입질. 지렁이만 끌고 갔죠? 드리블합니다. 아, 저 왜 드리블만 하고 있어? 올려야지. 일 번 입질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이 번. 아, 야, 이씨. 뭐지? 야, 이거 봐라. 이것 보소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어, 거의 사십여 분 만에 온 입질이었는데, 아, 또 못 잡았어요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아이씨. 야, 기똥차게 올랐는데. 아, 돌겠네. 어째서지? 이번엔 백 퍼센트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도 꽝이야. 뭐가 문제일까? 경기도 평택에 위치한 어, 샛수로에서 어, 짬낚을 잠깐 했습니다. 한 네 시간 정도 짬낚을 했는데 지렁이 미끼에 어, 수차례 입질은 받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. 어, 아쉬움이 남고요. 아쉬움이 남아도 시간이 다 된 관계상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고요. 다음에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.